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금일 오늘 십일월 오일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지수가 밀리고 있어요. 물론 미 증시 하락도 있지만 자, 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오늘 매도 사이드카까지 걸렸죠. 그러한 가운데 우리의 SKC 자, 오늘 추가적인 하락, 어제 고점 십사만 이백 원까지 도달 이후에 자, 눌러준 후 당연하게 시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자, 음봉 밀렸습니다만 다시 꼬리를 말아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자리에서 SKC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두렁이가 전략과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우리 SKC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우선은 지수의 흐름, 차트 흐름 한번 보실게요. 정말이지 쉴 새 없이 달려왔죠. 코스피 사천 포인트도 넘네 마네 하는데 자, 사천이백이십육 점 칠오 포인트까지 최고치를 경신해줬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지수 상승 나온 자리에서 자, 보시면 코스피만 하더라도 개인이 이조 오천억 원가량 순매수를 유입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마찬가지로 삼조 이천억 원가량. 반면에 외국인은 이렇게 또 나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충격은 한 번 더 지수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우리가 봐야 돼요. 올해 사월 칠일도 보시면은 자, 이렇게 패닉셀에 장초반 오 퍼센트 폭락 매도 사이드카가 걸렸었거든요. 자, 사월 칠일이면 요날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날 갭 상승 띄운 뒤, 뒤에 또 눌러버리죠. 이러한 공포 구간을 만든 다음에 시장은 다시 올려준다라는 거죠. 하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러한 구간에 올릴 때 어떠한 종목들이 오르겠습니까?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그리고 업종들이 상승을 보여주겠죠. 그렇다면 다시 에스케이씨로 와서 보시면 우리 SKC 어떻습니까? SKC 자회사 앱솔릭스에서 에이엠디의 유리기판에 대한 품질 인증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물론 에스케이씨가 삼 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 오천육십억 원, 영업이, 영업 손실 오백이십팔억 원을 이제 기록했다라고 공시가 나오긴 했지만 매출은 구 퍼센트 늘었고 영업 손실은 백칠십오억 개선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년 만에 매출 오천억 원을 회복하면서 뚜렷한, 예, 뚜렷한 매출 성장, 손익을 개선시켰고, 자, 반도체 소재 산업은 매출 육백사십오억, 영업이익 백칠십사억을 기록했죠. 특히 소켓 사업은 에이아이 중심 비메모리향 고부가 제품 판매가 증가하면서 분기 영업이익률 삼십삼 퍼센트를 달성을 했죠. 그리고 SKC 자회사 앱솔릭스는 이 단계 증설을 지금 현재 재검토 중에 있다라는 거죠. 유리기판에 대한 캐파, 늘려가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젠슨황이 대한민국의 지피유 이십육만 장 공급을 해주겠다라고 하죠. 지피유 생산하려면 에이치비엠도 필요하다라는 건데 말 그대로 수요가 많아지기 때문에 공급이 따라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게 에이아이 산업으로 연결이 되죠. 그 인공지능을 가능하게 하는 게 반도체인데 여기서 기판, 유리기판, 손실이 적고 고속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필수적인 부분이라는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수의 상승은 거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더 크게 가기 위해서는 한번 털고 가볍게 만든 다음에 그러고 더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SKC 흐름도 보세요. 차트의 흐름, 자, 저점을 높여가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고 자, 이제 여기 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이런 부분 잘 보세요. 두렁이가 시월 삼십일일에 자, 변곡맥점 공짜 수익이라고 말씀드렸고 십사만 원까지는 그냥 먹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미리 이렇게 차트 교육도 해드렸습니다. 자, 보세요. 차트는 과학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딱 십사만 원, 십사만 이백 원까지 물론 뭐 찍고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자, 보세요. 두렁이가 십사만 원 오기 전에도 이렇게 말씀드렸고 십사만 원까지는 자, 상승 구간 우리가 누리, 누릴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유리기판의 중요성, 그리고 이 구간을 돌파해내고 나면은 우리가 에스케이씨의 또 한 번 새로운 시세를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장이 하락 나옴으로 인해서 자, 에스케이씨도 이렇게 꼬리를 달아줬지만 이런 구간에 털리신 분 없으시겠죠? 그렇습니다. 오늘같이 그냥 시원하게 빠지는 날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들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다음 과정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바로 올려줄지 아니면 한 번 더 지수가 빠지면서 공포를 일으킬지 그 부분을 우리가 미리 시나리오를 짜놓고 대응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큰 틀에서의 흐름을 이해하셔야 돼요. 어떤 분들은 그러십니다. 이 기업에 대한 디테일한 부분을 알려달라. 물론 이러한 부분은 홈페이지나 기업 사고, 아, 사업보고서 보면 정확하게 이제 나와 있죠. 하지만 이 부분에서 핵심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개별 종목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시황 사항을 파악해야 되죠. 그리고 업종에 관한 부분을 파악해야 되고 그 다음이 기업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꾸만 한 종목, 한 기업, 그런 기업에 집중하기 때문에 어려워지는 거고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SKC, 자, 여기서 견디세요. 우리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봅시다 라고 두렁이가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자, 흔들리고 오늘처럼 아래꼬리 달리고 이래버리면 개인들의 심리가 박살난다는 거죠. 그런 공포 심리에 물량을 다 내줘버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맞죠?
그리고 공부방 포트폴리오에 대한 부분들은 이렇게 공부방에 계신 분들이 증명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를 만한 종목들은 내 포트폴리오 싹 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자, 구월 이십구일에 말씀드렸던 거, 예, 산업은 하나의 생태계를 만드는 거고 한 종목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좋은 기업, 그 생태계에서 수주가 늘어나고, 예, 기업의 이익이 늘어나면 어차피 한 산업이 성장하면 그 핵심 장비, 소재하는 기업 결국은 다 올라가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렁이가 전력설비 싹쓸이 해드렸죠. 일진전기, 대한전선, 자, 요런 종목들. 두렁이가 공부방에서 전력설비 엄청나게 강조를 해드렸어요. 로봇, 그 다음 반도체, 다음이 전력설비지 않습니까? 이거 정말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시월 삼십일에 잠정 실적 발표가 있었죠. 자, 근데 본, 보세요. 분봉상 급한 머저리들, 개미들 털어주고 머저리들 나가 하고 올라가는 거라고 하면서, 아니 이렇게까지 말해줘야 되는 건가? 라면서 두렁이가 절대 털리지 마시라고 했던 게 시월 삼십일일, 아, 삼십일입니다. 음, 삼십일일도 올랐었네. 자, 이날이었어요. 삼십일. 그쵸? 절대 털리지 마시라고. 자, 이런 게 바로 시장 상황을 보는 눈높이를 올리셔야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런 부분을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공부방 오세요. 두렁이가 기판, 유리기판에 대해서 모든 내용, 뉴스 속보 공시, 에스케이씨에 대한 내용 누구보다 빠르게 공부방에 말씀드리죠. 이렇게 미리 차트 교육도 해드리면서 변곡맥점 십사만 원까지는 그냥 먹는 거다라고 미리 말씀드리지. 지금 현재 두렁이 무료 공부방에 와 계신 분들 보세요. 이만 삼천구백육십이 분께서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믿고 따라오시는데, 두렁이가 아무 종목이나 드렸다라면, 안 좋은 종목 드렸다라면 무료 공부방인데 이분들 다 떠나가시겠죠. 그리고 기업이 먼저가 아니라 시황이 우선이라고 말씀드렸죠. 두렁이가 어떤 시황을 드렸는지, 그 시황에 맞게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 오셔서 하나하나 살펴보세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하지만 나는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월 단위로 꾸준한 수익을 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공부방 와 계십시오. 분명히 도움됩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같이 공포스러운 날, 그리고 추가적인 공포가 오게 되면은 정말 쓸어 담아야 되는 그러한 구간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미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지고 가는 종목들도 있겠지만 신규로 우리가 시세 초입에 노릴 만한 종목들이 쌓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승 추세가 이십오 년, 이십육 년도까지 이어질 거라고 두렁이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영원히 갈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분명 조정 구간 나옵니다. 그 전에 우리가 싹 다 시세 끝까지 발라먹어야 할 종목들 발라먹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렁이만 믿고 이 공부방만 믿고 따라오세요.
그래 좋다, 내가 두렁이만 믿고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고 오세요. 오시기로 마음먹으셨다라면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좋아요 버튼 그냥 넘기지 마시고 좋아요 감사합니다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오른쪽 거 말고 왼쪽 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댓글창에 가보시면은 이러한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핸드폰에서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이 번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럼 오른쪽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두렁이한테 이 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요즘은 늦은 새벽에도 아침 출근 시간에도 두렁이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이 많아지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두렁이가 언제든지 두렁이 무료 공부방 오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놓은 거니까 많이들 이용하세요. 이거 핸드폰에서 누르시면 이 번, 그리고 오른쪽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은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 주의하시고 전화와서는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심지어 계좌를 묻는다, 이런 애들은 그냥 사칭입니다. 넘어가지 마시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란 말씀을 드리면서 무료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이 번만 남겨놓으시고 기다리시면 링크 전달해 드릴 겁니다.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 링크 통해서 이 번 눌러주시거나 가끔 이 번을 거기다 적으시는 분 있는데 그러면 네, <laughs> 못 받으십니다. 링크 통해서 이 번을 전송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직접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이 번 남겨주시는 방법도 있으니까 이렇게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SKC 분석 도와드리면 이렇게 주봉상의 흐름을 보시면 최근 흐름에서 자, 저점 깨지 않고 자, 이 추세 몰고 가면서 결국은 십사만 원대까지는 와줬습니다만 꼬리를 달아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영역 뭡니까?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고, 자, 추가로 이러한 부분 두렁이가 뭐라고 말씀드리죠? 이러한 구간 어, 견디시라. 물론 두렁이가 새로운 타점 나오면은 영상에서는 잡아드릴 수 없겠지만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담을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을 두렁이가 공부방 통해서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처럼 지수 흔들림이 있을 때 의지하실 곳이 없잖아요. 두렁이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이겁니다. 우리 공부방 계신 분들, SKC 주주분들 멘탈 잡아드리고 결국에는 시세 끝에서 누구보다 고점에 매도시키, 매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SKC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잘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그렇습니다. 두렁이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부분이 분산해서 오를 만한 종목들 싹 다 잡아가시라고 말씀드리죠. 어느 한쪽 종목에만 집중 투자돼 있다라면 오늘 같은 날 멘붕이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렁이가 항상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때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떻게 끌고 가느냐, 요게 중요하죠. 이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상승 초입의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명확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료, 즉 뉴스가 될 수 있겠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거래 대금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차트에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두렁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이월 초에 보시면 없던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됩니다. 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되기 전에 차트의 흐름을 보세요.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라인대를 세력들은 딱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는 라인에서 가격대를 슬금슬금 올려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 이러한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시세를 분출해낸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점으로 가격대를 띄워 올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백만 원 이상 주가가 넘어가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 오셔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검색하시면 일월 이십사일 날짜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재가 사십만 팔천 원 방산 관련해서 드린 날짜 이십사일, 일월 이십사일 날짜 흐름 위치를 보시더라도 딱 이 날짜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자, 두렁이가 시세 초입에 들여놨던 그 자리가 바로 저점 다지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정확한 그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수급이 붙기도 전에 차트의 흐름은 만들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급이 붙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면서 아래 위로 등락은 보이겠지만 이 시세를 몰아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두렁이가 이렇게 이월 십칠일에 자신있게 백만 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월 십칠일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백만 원 넘어갔고 백구만 사천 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보시더라도 이십사 년 말부터 이십오 년 사월 달까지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세력들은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오르고 하락하고 오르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하락시킬 때는 어느 정도 구간에서 분명히 멈춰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썼기 때문에 세력들 평단가 이하로는 떨어뜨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의 시세를 더 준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의도를 파악해서 이러한 자리를 보시는 겁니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대 갭으로 돌파하려던 날짜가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갭으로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고 윗꼬리 달렸지만, 자, 이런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다면 이 눌러주는 자리에서도 해볼 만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바로 시세 초입이라는 거예요. 그대로 에이치제이중공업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더니 치고 올라가는 에이치제이중공업 지금까지의 모습 보세요. 이 등락이 심했던 앞 구간이 이제 와서 보니까 박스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소화해내는 딱 그러한 영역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들여놨던 에이치제이중공업 칠월 이십팔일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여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들여놓았던 자리 정확히 시세 초입 이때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재료가 붙어졌죠? 조선 슈퍼 사이클이죠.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 엠알오에 대한 부분도 재료가 붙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었죠. 자, 이렇게 더 좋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로보티즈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십구일에 말씀드렸는데, 자, 삼월 달에 십칠일, 삼월 십칠일 큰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삼월 십칠일, 오월 십사일, 그리고 유월 이십삼일, 칠월 팔일, 자, 그리고 구월 이일, 구월 십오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삼월 십칠일이 여기고요. 오월 십사일이 이 자리입니다. 유월 이십삼일, 그리고 칠월 팔일, 구월 이일, 구월 십오일 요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두렁이가 로보티즈를 삼월 달부터 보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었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그러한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바로 올려주지 않죠. 개미들 다 털려나갈 때까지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시세를 또 한번 발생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거래량 동반되면서 올려주는 장대양봉으로 뻗어나갔던 그 자리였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삼월 달도 그렇지만 오월 달 여기가 시세 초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면서 우상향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죠. 그러면서 일정한 패턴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요런 자리, 그리고 두렁이가 드렸던 요런 자리를 한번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구월 이일도 마찬가지로 매물대 소화해내는 자리, 구월 십오일도 마찬가지로 요런 자리에서 두렁이가 드렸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이 영역 시세 초입에 잡으신 분들은 사만 원대 하더라도 고점 얼마까지 갔습니까? 로보티즈. 자, 이렇게 십칠만 천오백 원까지 무려 삼백이십사 퍼센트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시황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시황 상황에 따라서 거래대금이 이동하기 때문에 시황 상황은 정말 중요합니다. 두렁이가 구월 구일에 드린 이 글을 보세요. 시세 초입에 잡아드린 에이치제이중공업 조선기자재 수익 잘 냈죠. 우리는 조선기자재 그 다음을 정조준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로봇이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급등 났죠. 그 다음이 반도체였어요. 자, 두렁이는 말씀드립니다. 혼자 하시면은 이런 거래대금이 이동을 파악하시기가 어려우세요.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가 정말 큰 힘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의 흐름을 이 시세 끝까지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만 하더라도 시세 초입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고점까지 이끌어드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와 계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와 함께 우상향하는 복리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